아, 이러면 할만하지. 야, 야, 주자. 제발. 아, 잘했어, 잘했어.
쟤는 못 줘.
지국이요?
아니.
성모?
보고 있어도 못 주더라고.
가운데, 가운데 촬영. 잘 주, 잘 주는데요?
가서! 뒤다, 뒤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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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톡. 야야야. 준서 반대. 준서. 뒤에, 뒤에, 더 뒤에, 더, 더 뒤로, 더 뒤로, 더 뒤로.
아.
소리야.
빨리 안 해!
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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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려. 가운데 와줘, 가운데 와줘. 야, 오늘 패스가 좀 이상한데, 상영아?
패스는 내가, 패스는 내가 드리지.
뭐야?
세카노, 씨.
아, 그, 뭐, 공감 못했어, 잘. 아, 와. 제발! 와!
에이, 나이스.
까비, 까비.
아, 이번 유한지 안 갈 줄 알았는데 이게 각이.
현호랑 여기 뒤에 민혁이 형 가고, 상영 가운데, 상영 가운데. 준서 왼쪽 가, 준서. 너, 너 가운데 제일 편하지 않았어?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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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해, 해.
아, 쟤 열받게 그래 자꾸 나 신경 쓰여. 멘탈 공격하지 마.
그냥 받아주러만 와줘, 받아주러만, 상영아. 민혁이 형 좀 더 확실하게. 네. 뒤에 봐줘, 뒤에 봐줘. 같이, 같이, 같이 해줘, 같이 해줘, 같이 해줘. 와, 씨. 뒤에. 가운데. 와.
성공해!
와!
강해도.
마지막에 다 멈춰 있었어.
나이스! 반대! 나이스! 톡!
정말 슛! 슛! 정말 슛!
아, 씨!
까비 까비.
야, 시내로 걸렸어. 미안하다, 미안하다. 그대로, 그대로. 야, 이형.
나 불안해갖고 못, 못 이걸 못 하겠어, 못 주겠어. 계속.
민호 고. 헤이, 백일! 빨리! 라고 하겠죠?
이게 붙는다, 붙는다.
아, 형 붙었어야죠. 나이스. 괜찮아, 괜찮아. 야, 찬영 와줘.
아, 다행이다. 야, 진짜 위험했다. 아, 빠지고 있었어. 빠지고 있었어, 빠지고 있었어.
아, 네, 한 대, 한 대. 해결, 해결.
까비, 까비, 까비.
다시 바로, 바로.
민호 바짝 붙어! 아니! 귀여웠어, 귀여웠어. 귀여웠어.
야, 앞에, 앞에, 앞에. 찬영아 붙어주고. 야, 한 번에 역절고. 나이스, 나이스. 아으. 형 벌려, 벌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이스. 야, 가운데 같이, 같이 가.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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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 아씨. 나이스. 해결.
아, 좋았다, 좋았다. 하나만, 하나만. 야, 좋았다, 좋았다. 하나만 골 안 들어가기 좋다.
가비 준서야.
잡고 잡고. 제발 제발. 나이스! 야! 와! 민혁이 형 good! 야, 찬영.
와.
찬영, 찬영. 어.
진짜 좀 이하나, 이하나.
찬영 앞에 한번 가. 준서 거기 보고. 그대로, 그대로. 아.
야, 여기 표정이 다 왜 이래?
아, 진짜 힘, 힘, 힘 다 빠진다, 이거.
와, 나 앞에 들어가면 살만한데 여기.
야, 그런데 죄송합니다 한마디 하는 거야.
아, 이거 제가 카메라 들고 있어서 그렇지. 자기 얼굴 찍혔으면.
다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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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잘 들어갔다. 그니까. 준서.
중거리 일 인칭 시점으로 볼 수 있겠다.
아, 근데 나 이렇게 했는데 내려가, 내려가. 내 거 잘 안 보여. 야, 찬영, 너 그 사기 올려야 돼. 너 지금 좀 내려가 있어. 어. 제발, 제발, 제발. 야, 자. 또. 야, 제발, 야, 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 야, 찬영 뺏기고 가야 돼. 아, 신경. 야, 같이 가자. <laughs> 나이스.
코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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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너.
왜? 왜?
내가 발 맞았어.
아, 그래요? 와줘, 와줘. 막, 막아줘, 막아줘. 지우야, 앞에, 같이 앞에. 여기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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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예, 찬영. 야, 찬영아, 그거 니 거.
네. 마지막. 오, 진짜 됐다. 네, 과연?
아우, 까비.
괜찮아, 괜찮아. 좋았어. 방금 진짜 좋았어. 나이스, 나이스. 어그, 해, 또. 야, 야. 아. 괜찮아. 자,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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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핸들, 핸들.
아, 그냥 어드밴티지 해주지.
죄송해요, 죄송해요. 다 오랜만에 왔던 사람들이라. 야. 그렇지. 헤이. 찬영아. 아, 안 돼, 제발.
마무리.
아, 굿자, 굿자. 잘했어. 오케이. 가자, 가자. 민혁이 가, 민혁이 가, 민혁이 가.
괜찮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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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괜찮아요? 머리부터 떨어졌어? 아니지?
괜찮아, 괜찮아.
아, 형.
괜찮아, 괜찮아. 발 걸렸어, 발 걸렸어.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차영 정확히 준 거지? 접는다.
나이스.
가비. 다시. 나이스. 나이스. 아, 안 보여. 사양, 사양, 사양. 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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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야, 마, 맞지 않았어?
야, 너
나, 괜찮아, 괜찮아. 와. 나이스. 와, good.
막은 건가 이거?
안 먹었어. 준서, 준서. 가자, 다시. 다시 와, 다시 와, 다시 와. 헤이, 사요, 사요. 다시, 다시 이쪽. 아, 까비.
아, 민혁이 한 명까지 떴어.
길다. 가, 앞으로 가, 앞으로 가, 앞으로. <laughs> 거기 뺏기면 안 돼, 뺏기면 안 돼.
오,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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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Thank you, thank you. 오케이, 좀만 더 뛸게요. 아, 그대로, 그대로, 그대로. 어. 상이 괜찮지? 어. 마지막까지 화이팅! 컷! 천천히 해! 아, good! 이쪽. 아니, 천천히.
아우씨.
뒤 온다, 뒤 온다!
아, 아, 안 다지 마.
제발, 제발. 오! 어, 죄송해요. 어, 죄송해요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형, 미안해, 미안해. 진짜 미안해, 쏘리. 어, 등지려다가 미안해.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준서. 했어요. 와, good 슛. 은광이 형, 쏘리. 죄송해요.
찬영 앞으로 가도 돼. 나 있어, 나 있어. 오케이, 나. 킵, 킵 잡아도 돼, 저. 형. 상혁 잡고. Good. 안 돼! 아, 준서 nice.
가운데, 가운데. 사이드 볼게, 사이드 볼게. 나이스. 안 해봐, 안 해봐, 안 해봐.
Nice. Good, good. 뒤로 빼. No no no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안 해. 나이스.
아, 좋았어. 내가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.
Good shot. 아, 나이스.
괜찮아요? <laughs> 죄송해요.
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
안에, 안에, 안에만.
흘려. 와, 쉣. 와, 와. 형, 나이스. 야, 준서, 백, 백, 끝까지. 오케이. 컷. 나이스. 어, 아, good.
붙는다, 붙는다.
Nice. 핸들, 핸들. 아, 아, 진행, 진행, 진행.
내가 핸들이라 그랬어. 내가 핸들이라 그랬어.
어.
이거 내가 핸들이라 그랬어. 쏘리 쏘리. 아싸.
<laughs> 아, 씨. 저도 이거 멈출라 했는데 제발 제발. 천천히 천천히. 숨 한번 쉬게, 숨 한번 쉬게. 오케이. 찬영아. 헤이, 민혁이 형, 저 줘. 민혁, 저기 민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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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혁. 찬영.
잡아도 돼, 성우야. 나이스.
찬영. 찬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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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영. 우리 다 겹쳐 있다, 겹쳐 있다. 오케이.
안 나왔지?
아, 나갔어, 나갔어.
야, 거기서 잡아놓고 있지.
다시, 다시, 다시.
아.
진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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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. 아, good job, good job, good job, 가자, 가자. 와.